저는 이성을 볼 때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있고 사회성이 좋으면 매력을 느끼고 큰 점수를 주는 편입니다. 최근에 만나게 된 분은 그런 타입이 아니라서 조금은 아쉽습니다. 주변에 친구 별로 없는 남자. 괜한 걱정이 드는 건 제 선입견일까요? 나이 먹고 소개로 만난 사이다 보니 뭔가 뚝딱거리고 어색한데 원래 초반부터 불타오르지 않을 수도 있는 거겠죠? 예전에는 막 친구 많고 어디 가나 막 리더 역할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되게 멋있다고 여겨지는 시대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좀 친구 없고 그냥 좀 사회성이 없어도 나만 아는 사람을 좀 더 선호하는 경향성이 좀 더 생긴 것 같아요. 그 개인으로서의 삶이 중요해지다 보니까 가족 한정으로 잘 지내면 되지 이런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가족 이외에 다른 사람을 챙기는 사람에 대해서 좀 불편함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있고 사회성이 좋은 게 어쩌면 물론 뭐 다를 수도 있겠지만 티티님이 변하고 싶은 어떤 모습을 상대에게 원하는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티티님의 결핍이란 말이에요. 상대를 통해서 해소하려고 하는 거는 어차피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 그렇게 해서 사회성 좋은 사람이랑 만나도 단점이 있어. 정말 이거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드러나는 단점인데 나랑 다르기 때문에 상대가 나를 부족하다라고 무시하게 되는 케이스가 생겨. 물론 뭐 상대가 저렇게 사회성도 좋고 사람이 성숙하면 그렇게 안 하지만 일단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순간 상대가 안 그래도 내가 무시당하고 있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그쵸? 티티님이 그런 부분 뭐 말 안 해도 걱정했죠. 스스로가 걱정이 된다니까. 이게 상대가 안 그래도. 그리고 상대가 괜히 자연스럽게 이번에 친구 누구 만나고 내일 누구 만나고 아 그래가지고 우리 데이트 이번 주말에는 조금 일찍 할까? 이런 얘기 하면은 벌써 괜히 무시당하는 것 같아. 근데 상대가 막 약속 얘기하는데 나는 약속이 없고 이러면 솔직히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약간 그런 부분에서 결핍 때문에 저런 사람을 끌려 하면 그게 마음속에서 좀 자격지심으로 발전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대화가 잘 통하면 일단은 좋다고 생각하고 시작을 해야 되고, 티티님은 여기서 불타오르지 않는 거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너무 이상적인 거 그리고 정답 최대치를 기준으로 생각하면 안 돼. 그래서 대화가 곧잘 통해서 재밌고요. 이거 되게 큰 거예요. 예전처럼 그런 뜨거운 사랑은 좀 아닐지라도 만들어가는 사랑이 존재할 수 있다.